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자동차를 운행하면서 기름을 아끼시는 분들에게 아주 눈에 띄는 행사인데요. 바로 제십이 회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입니다. 올해도 서하남 아이씨를 출발해서 덕평 휴게소를 반환점으로 돌아오는 코스인데요. 이번에는 어떤 연비왕이 탄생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지금 확인해 보시죠.
오늘 행사는 국내 최고의 친환경 연비왕을 선발하는 대회죠. 올바른 자동차 운전 습관을 생활화하고 그것을 통한 연비 절감으로 친환경 캠페인을 실천하는 대회인데요. 자, 올해는 환경부, 한국도로공사, 에코드라이브 운동본부에서 후원하고 비엠더블유, 지에스칼텍스, 에스오일, 르노 삼성자동차, 볼보, 한국타이어, 현대모비스, 현대오일뱅크, 현대자동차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먼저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시아경제신문이 주최하는 이천십구 년 연비왕 대회에 참가해 주신 참가자 여러분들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산화탄소 감소, 에너지 절약, 또 한 템포 느린 운전으로 교통사고 감소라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는 게 에코드라이브입니다. 그래서 오늘 참여하신 분들 더더욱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에코드라이브는 대회, 특히 대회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안전입니다. 오늘 즐기시고, 어, 매년 또 꼭 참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결과까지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오늘 공식 행사가 끝나면 각 조별 호명하는 팀 순으로 간단하게 타이어 점검을 받으시고요. 안내에 따라서 도로공사 건너편에 위치한 에스케이 주유소로 이동해서 주유를 하게 됩니다. 이때 모든 차량에 동일하게 최대 주유를 해드리고요. 다른 곳에서 주유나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봉인 스티커로 주유구를 봉인합니다. 주유구 봉인을 마친 뒤에 현재까지 주행거리를 체크하시고 심사위원분들께 차량 검사를 받고 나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지정된 코스로 주행을 마치고 돌아오시면 이 차 주유를 진행하는데요. 이때 주유구에 스티커가 훼손된 흔적이 있으면 실격 처리가 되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대회 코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유소에서 출발해 서하남 아이씨로 진입해서 외곽 순환도로를 이용해 주행하시다가 중부고속도로로 갈아타시고요. 호법 분기점에서 영동고속도로로 갈아타시면 반환점인 덕평휴게소가 나옵니다.
반환점인 덕평휴게소 초입에는 행사 스텝이 대기하고 있을 텐데요. 안내에 따라서 반환 확인증을 받으시고 잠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대회 경로의 전체 길이는 백육 점 사 킬로미터로 일 차 주유 이후 담당 스텝이 주행거리를 체크하고 주행 완료 이후에 이 차 주유를 할 때 다시 한번 주행거리를 체크해서 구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나올 경우에도 실격 처리가 됩니다. 자, 연비의 향상률 측정은 재급유량을 통해 연료 사용량을 측정하고 참가 차량의 공인 연비로 나눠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각 그룹별로 가장 기록이 좋은 한 팀씩 총 일곱 팀에게 오십만 원 주유권을 드리고요. 그리고 전체 참가자 중에서 가장 연비 향상률이 뛰어났던 팀에게 이천십구 연비왕으로 백만 원 주유권을 시상하니까요. 참가팀 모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사님. 어, 오늘 차량 이제 검사하시잖아요. 검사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 무엇인가요?
예, 오늘 검사하는 건 주로 이제 차가 원래 상태인지 아닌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트렁크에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경우에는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엔진 쪽에서는 연료 절약 장치나 기타 이런 장치들이 있으면은 차이가 약간씩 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있으면 여기서는 이제 제외시킵니다.
네네. 아, 바로 실격 처리가.
예, 실격 처리됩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들이 이제 심사위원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대회 어떻게 알고 참가하게 되셨나요?
아, 되게 먼저 예전부터 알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연비 운전을 하다 보가 항상 참가해 왔는데 이번에는 제 차 처음에 신청했다가 현대자동차 시승권에도 당첨이 오 일간 일주일간 돼서 곧, 곧 이게 딱 맞아가지고 요, 요 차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네, 특이해요. 시승 서비스 차를 네. 가지고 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네.
본인 차랑 좀 이제 다르게 아직 익지 않잖아요, 몸에.
네.
좀 뭔가 노하우라고 할 게 있을까요?
차 운전하는 거는 뭐 항상 다 똑같이 항상 연비 운전 하다 보면서 이것도 좀 이틀 정도는 익숙해져서 오늘 자신 있습니다.
네네. 오늘 행사 어떻게 참가하시게 되었나요?
어, 뭐 인터넷 보고서 어, 이런 대회가 좀 오래 이렇게 생긴 지 오래됐다 그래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 왔습니다.
평소에도 연비를 아끼는데 좀 관심이 있으신가요?
예, 아무래도 이게 좀 금전적으로도 관련이 있으니까요. 좀 이렇게 연비운전 하려고 평소에 좀 노력을 하고는 있어요. 예.
네, 혹시 그 아내분이신 거죠? 아내분 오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 궁금해요.
그냥 기름 넣으러 왔다 생각하고. <laughs>
<laughs> 좋네요.
오늘 대회 경차로 참여하셨어요. 이제 경차의 힘을 보여주실 것 같은데 혹시 노하우가 있을까요?
어, 유튜브로 많이 보긴 했는데 일단 타력주행 최대한 하려고 하고 어, 앞차와의 간격 유지하면서 운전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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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번 대회가 처음이신지?
네, 처음, 네, 처음입니다.
아, 진짜요?
네.
어디서 보고 참여하신 건가요?
어, 차량 동호회 카페 보고 예, 참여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전시장 한켠에는 이렇게 브랜드별로 친환경차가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오, 네. N에 딱 멈춰 있네요. 이것도 신기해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뒤로 가는 거고.
일단 아기들이랑 같이 환경보호의 그 개념을 이해시켜 준다는 점에서 뭐 의미가 있었고요. 뭐 아쉬운 점은 좀 차가 많이 막혀서 좀 지루했다는 거, 그 점이 있네요. 그 연비는 공인 연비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나온 것 같아요.
참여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이 차를 가지고?
아, 한번 궁금했어요. 왜냐면 내연기관 차들이랑 비교해가지고 어떤 차이가 있을지 연비에 대해서도 그래서 한번 참여해봤습니다. 예.
네, 이번 시험은 차량의 연료를 가득 채운 상태에서 공인연비 대비 몇 프로 이상의 효과를 봤냐에 대해서 순위를 매기게 되었습니다.
올해 대회에는 총 일곱 개 부문 예순세 개 팀이 참가를 하셨고요. 그중 각조에서 가장 좋은 연비 향상률을 기록한 일곱 팀이 수상을 하게 됩니다. 국산차 승용 휘발유 이천 씨씨 초과 부문 일 위의 최호승님. 네, 부상으로 주유권 오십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수입차 경유 부문 일 위의 정의관님. 네, 수입차 경유 부문 일 위의 정의관님께도 오십만 원 상당의 주유권이 수여가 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수입차 경유 부분에서 일 등 하셨어요.
네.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급가속 안 하고 급출발 안 하고 네. 그다음 급 정지 안 하고 네. 그건 것 같아요. 그리고 평균 속도는 칠십, 팔십 킬로미터로 쭉 그냥 아, 앞차 뒤차 신경 안 쓰고 운행한 것 같아요.
마지막 소감 여쭤볼게요.
음, 일단 아침부터 같이 와준 와이프한테 감사하고요. 내년에도 꼭 다시 참석, 참가할게요.
네, 뭐 십이 년째입니다. 뭐 처음에 시작해서 뭐 유일하게 연비왕 대회인데 권위가 그만큼 좋아지는 거고 또 객관성, 또 투명성이 좋아진다고 보고 있는데 특징 중에 한 가지는 예전에만 하더라도 한 이백 퍼센트 좀 넘어가는 상태에서 우승을 했었는데 어, 이, 삼 년 전부터 삼백 퍼센트가 넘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대단한 거죠. 그만큼 이제 확산이 되고 있다는 거 보고 또 앞으로는 이 내연기관차 연비왕뿐만이 아니라 아마 전기차 연비왕도 아마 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이, 이 대회뿐만이 아니라 좀 확산이 돼서 정부라든지 좀 더 에너지를 좀 아낄 수 있는 국민 개개인의 어떤 참여의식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십이 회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를 살펴봤습니다. 해가 지날수록 점점 더 좋아지는 연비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내년에는 어떤 연비왕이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희연이었습니다.